실용 영상 예술을 추구하는 이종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사진의 글씨를 워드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는 화면은 컴퓨터의 포털 사이트의 메인 화면입니다. 영상이 속도감이 있으므로 커서의 움직임을 유심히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어 검색에 들어갔습니다. 구글을 검색했습니다. 드라이브를 검색합니다. 이렇게 사진 글씨가 워드로 변형되었습니다. 방금 보시는 이 화면이 사진의 글씨를 워드로 바꾸었습니다. 이를 복사하겠습니다. 복사해서 한글 문서 파일로 옮기겠습니다. 한글 문서입니다. 복사했습니다.
이렇게 사진의 글이 워드로 바뀌었습니다. 책 속의 중요 문서나 벽보, 포스터 등 다양한 사진의 글씨 자료들을 사진으로 찍었다가 이처럼 워드로 변경하여 내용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